불교대학교 삼십사 기입니다. 여러분들 삼십사 기입니다. 숫자가 이제 제가 삼십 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제 청량사 와서 불교대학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불교대학 삼십사 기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을 먼저 네, 수업을 할 때 질문하고 질문을 듣고 그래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여러분들 이제 삼기를 하시는데 삼기에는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스님께 귀의합니다 했어요. 이걸 이제 한문을 했을 때는 불법승 이렇게 용어를 써요. 이 절에서는 그 불법승을 또 다른 말로 불교적인 용어로 삼보라고 해요. 삼보. 세 가지 보배, 세 가지 보배로움을 삼보라고 그러고, 또 삼보를 불법승이라고 그러고, 그것을 우리말로 풀게 되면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스님에게 귀의합니다. 불법승 삼보에 대한 용어를 써요. 불법승 삼보를 얘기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두 손 모아 합장을 했어요. 그죠? 두 손 모아 합장을 했을 때 이 합장하는 것을 왜 두 손 모아 합장을 할까? 질문하겠습니다. 왜 두 손 모아 합장할까요? 생각나는 왜 두 손을 모을까요? 모든 종교가 왜? 기독교도, 천주교도, 불교도 다들 두 손 모아 합장을 해요. 두 손 모아 기도를 해요. 그런데 왜 할까요?
온 마음의 정성과 존경의 뜻이.
아, 엄마, 그렇죠. 그게 이제, 자, 기독교의 기도는 이렇게 기도하거나 이렇게 기도해요. 꽉 쥐어서 해요, 이렇게 해서. 천주교는 여기를 꽉 잡고 있는 게 아니고 이 양 두 개의 엄지만 넘기고 있어요. 불교는 다 펴고 있어요. 어떤 차이점일까요? 이게 하나의 모습이지만 그 모습 속에 보여주고 있는 메시지가 전달하는 게 다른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어려운 용어를 쓴다면 그 창조와 진화가 있어요. 그러면 기독교는 뭐죠? 창조입니다. 기독교는 창조를 하고 있어요. 그 불교 이제 그 다음에 우리 과학은 뭐라고 해요? 진화를 얘기하고 있어요. 창조와 진화. 그러면 우리 불교는 뭐냐면 변증법적 유물론을 얘기해요. 그래서 어렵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창조가 있고 진화가 있고 변증법적 이걸로 있습니다. 인류적으로 세계를 봤을 때인데 저 얘기가 어떻게 펼쳐지는지 한번 보세요. 자, 하늘, 땅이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러분들 알고 있는 것처럼 하늘, 땅, 산, 바람, 물, 공기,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생각하시면 어렵죠? 왜냐면은 여러분들 말씀 한마디에 어떻게 말씀하시냐에 따라서 세계관이 어떻다는 걸 바로 드러나거든요. 이웃 종교에서는 하늘, 땅, 물, 바람 모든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일주일 중에 육 일 동안은 하나님께서 모든 부분들이 만들어주셨다 하고 나머지 하루는 뭐예요? 안식, 휴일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우주가 모든, 모든 우주 중에서 이 지구라는 이 공간이 저를 소개 안 했구나. 저를, 저 본명 아십니까, 여러분들? 모르시죠? 죄송합니다.
마스크도 벗어야
예, 마스크 편안하게. 저는 본명이 능서입니다, 능서. 본명이 이제 능서인데, 어, 저는 그, 쌍계사, 쌍계사에 제가 출가했습니다. 쌍계사에 출가해서, 어, 거기서 쌍계사 강원을 졸업하고 난 이후에 이제 제 방에 다니다가 지금 현재 이렇게 청량사 와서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간혹 간혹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간혹 얘기하지만 지금 오늘 얘기한 것처럼 창조와 진화에 대한 얘기를 먼저 얘기해야 돼요. 저걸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저걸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닭이 문제냐, 계란이 문제냐, 어떻게 문제예요? 어렵죠? 그럼 다른 말로 할게요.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여러분들 어렸을 때 뭐라 얘기했어요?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아요 그랬어요?
아빠가
어렸, 어렸을 때 그랬어요? 어렸을 때 그, 그 어린 딸은 아빠를 좋아하고 어린 딸은 아빠를 좋아하기 때문에 나는 아빠하고 평생 살 거야 내지는 아빠하고 결혼해서 아빠 같은 사람하고 결혼해서 나 살 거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실제로 그렇게 해요? 아빠하고 반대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했어요. 네, 그, 그런 것처럼 지금 말한 것처럼 둘 다 좋아요 얘기했잖아요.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이게 다예요. 사실은 질문 자체가 모순인 거예요. 나를 낳으신 부모인데 그 구실이 불교 용어는 그 뭐냐면은 분별 또는 차별이라고 해요. 불교를 공부할 때, 여러분들 불교를 공부할 때 이 분별하는 마음과 차별하는 마음이 이제 없어야 돼요. 분별하는 마음과 차별하는 마음이 없어야 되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분별하는 마음과 차별하는 마음을 만들어줘요. 어떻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그래놓고 아빠가 좋다면은 키워봤자 자식 소용없다 얘기해요. 또 엄마가 좋아, 그럴 때 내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줬더만 돈 벌어서 주면 내가 돈 버는 기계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절대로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속에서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이렇게 묻는 거하고 다, 달걀이 먼저다, 계란이 먼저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사실은 모순이 모순. 뭐라 얘기하냐면은 둘 다 좋아야 하는 것은 지혜로운 아이들이고요. 더 지혜로운 아이는 불교적인 관점에서는 내가 만나고 있는 모든 인연은 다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불교에서는. 왜냐하면 분별하는 마음과 차별하는 마음이 없으면 내가 만나고 있는 모든 인연은 때로는 날 힘들게 만들 수도 있고, 때로는 날 괴롭게 만들 수도 있고, 때로는 미운 사람도 있고, 때로는 싫은 사람도 있고, 때로는 증오한 사람도 있고, 때로는 원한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 모든 이 마음짜리가 뭐예요? 다 소중한 인연들이에요. 그런 소중한 인연이고 또는 뭐냐면은 내가 전생과 사람하고의 인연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 일어난 마음짜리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마음에 대한 것은 우리가 뭐예요? 빚을 갖고 있다 생각해요. 우리는 태어난 그 순간에 뭐예요? 빚을 갖고 태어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죽는 그 순간까지 그 빚을 갚아야 된다. 이게 불교의 뭐예요? 업이라 얘기해요. 전생에 업이 있고 현생에 업이 있고 미래생에 다음 생에도 업이 있는데 그 업을 내가 짊어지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 속에서는 그 삶에 대한 무게의 짐을 내려놓으려고 하거나 그 비우려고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몇 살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우리 이제 어머님은 앞으로 몇 년까지 더 계시다가 이제 가실 겁니까?
저 자신이 없는데요. <laughs>
자신이 없다 하더라도 지금 연세는 어떻게 되십니까?
팔십둘입니다.
아, 팔십둘 치고는 한, 한 삼십 년 더 되시겠다. <laughs> 되게 정정하시네요. 사실은 이제 나이가 들면은 뭐가 있냐면은 잘 안 보이고 잘 안 들, 안 들리고 또 음식도 옛날처럼 입맛이 많이 사라지고 그래요. 그러면은 잘 안 보이는 건 왜 잘 안 보일까요?
이게 그냥 그 과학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아, 나이가 들었고 세월이 지났으니까 안 보인다 얘기지만은 사실은 나이가 들은 어른은 봐도 못 본 척해야 되고 듣는 것도요. 잘 안 들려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많은 것을 들으면 어른들이 뭐예요? 잔소리만 하잖아요. 차라리 이런 것도 흥, 저런 것도 흥분해서 이런들 어떠리 저런들 어떠리 불교에서 말하는 메시지는 이런들 어떠리 저런들 어떠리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그러한 것을 그 인연을 내가 만났기 때문에 나한테 오는 것이지 그 인연을 내가 만나지 않았다면 그 인연이 나한테 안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하고 만났기 때문에 이 불교대학교 삼십사 기가 움직여지는 거고 이 공간 속에서 듣는 말에 있어서 또는 보는 것에 있어서 마음의 작용이 일어나가지고 참 기분 좋을 수도 있고 괴로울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안 보면은 안 들으면은 덜 괴로운데 우리가 보기 때문에 듣기 때문에 괴로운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세월이 지나서 우리가 잘 안 보이고 잘 안 듣는다 해서 나이가 들어서 내가 안 보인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해서 그게 마음의 상처를 준 게 아니라 오히려 행복하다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나이가 이제 팔십 대신 어떤 노보살님이 칠십 대까지는 잘, 잘 들리다가 팔십 대 가지고 당신 귀에 보청기를 끼었어요. 보청기에 끼운 지 삼 일 만에 보청기를 던져버렸어요. 그래서 한 노보살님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보살님 왜 보청기를 끼웠다고 보청기를 던지, 던지셨습니까? 그랬더니 보청기가 뭐가 있냐면은 사람의 목소리도 들리지만은 증폭기가 있어서 사방에 있는 모든 소리가 다 들려요. 새소리, 바람소리, 차소리, 문소리, 티비소리 이게 동시에 다 들리면은 귀가 어지러워요. 우리는 멀티 기능이 된다는 것은 우리 승가에서는 여러분들 멀티 기능을 원하지 않아요. 멀티라는 것은 다양한 것을 원하지 않고 뭐예요? 한 곳에 집중해서 하는 것을 승가에서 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귀가 열려가지고 보청기가 열림으로 해서 안 들렸던 것이 들림으로 해서 세상의 모든 소리 다 들리게 되면 나한테 뭐가 와요? 편리함보다 불편함이 와요. 그리고 즐거움보다 뭐예요? 괴로움이 오는 거예요. 차라리 안 들었으면 좋겠다는 어떤 그런 부분이 생기는 것처럼 다시 원자로 돌아와서 창조라는 것과 진화라는 얘기 왜 칠판을 저기 썼느냐 딴 게 아니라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것은 뭐냐면은 주종관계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 우리의 주님, 나의 주인공, 나는 그분의 뭐예요? 종이다. 주님의 종이다 얘기예요. 이 창조가 창조를 강조하고 있는 건 뭐냐면은 주종관계, 주님의 종이라 얘기예요. 우리 육아에서 봤을 때 뭐예요? 어른이 바로 장유유서란 말이 있습니다. 예, 어른이 무조건 최고다. 어른이 말하면 무조건 법이다. 근데 사실은 저는 어른이라고 해서 무조건 말하기 다 진리의 법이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무슨 얘기냐? 불가에서 우리 승가에서 거룩하신 우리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내용은 진리의 틀 속에서 우리 중생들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중생들의 그 마음에 갖고 있는 그 괴로움들, 무검진을 풀 수가 있어요. 그러나 나이 드신 어른분들이 말하는 모든 부분들이 거기에 법이라 있을 때 그 법에 뭐가 오류가 있냐면은 나는 이렇게 살았다, 나 때는 이렇게 살았다 하면서 너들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부분들이. 어렸을 때 초가집에 살아보고, 어렸을 때 나무도 떼보기도 하고, 산에 가지고 나무 해가지고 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성진 켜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호랑불 켜보기도 하고, 차가 없는데 걸어 다녀보기도 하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다면 요즘에 아이들은 뭐예요? 엄마가 학교까지 태워주잖아요. 그러면 엄마가 학교에 애를 태워주면서 뭐라 얘기해요? 나 때는 말이야 걸어 다녔어. 그러면 아이들 입장에서 볼 때는 엄마 입장에서는 걸어 다니는 것은 당연하지만은 지금은 사회의 전반이 거의 애들이 학교 다닐 때 엄마들이 다 차를 태워줘요. 심지어는 옷을 어떻게 입고 신발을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아이들끼리 뭐가 생겨요? 이런 분별한 마음과 차별이 있고 자기들끼리도 계급을 만듭니다. 우리 불교가 하는 이유는 불교 안에서 갖고 있는 저런 분별과 차별, 이런 계급에 대한 부분들을 무너뜨렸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승간에서도 그게 어려워요. 승간에는 뭐가 있냐면은 출가하면은 출가에 따라서 선배가 되는 거예요. 자차에 따라서. 먼저 출가한 사람은 선배가 되고 나중에 들어온 사람은 좀 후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뭐 우리가 얘기할 때 출가 먼저 하는 스님이 나이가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나중에 출가하는 스님이 나이가 많고 적음 없이 무조건 그에 대한 서열이 서열이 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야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일반 가정에서도 그렇잖아요. 할아버지가 있고 할머니가 있고 아버지하고 엄마가 있고 손자가 있는데 이 손자가 아버지 엄마를 건너뛰어가지고 할아버지하고 대화를 나누고 있으면 아버지 엄마가 그에 대한 것을 행복해 볼 수도 있지만 때로는 괴로움이 있어요. 왜냐? 아버지 엄마가 나를 그렇게 하니까 누구한테 일을 바치고 할아버지한테 일을 바치고. 그러다 보니까 질서를 못 이기게 되는데 사실 이 모든 질서는 육아적인 사회법에서 얘기하지만 저는 뭘 얘기하고 싶냐면 불교에서 말하고 있으면 청정이지만 사회에서 얘기하는 도덕 윤리를 얘기해요. 어른이 도덕 윤리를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버지 엄마가 도덕 윤리적, 윤리적인 부분들이 문제가 없으면 손자는 절대로 할아버지한테 안 가요.
그런데 아버지 엄마가 갖고 있는 자기 권위, 자기 권한을 갖고 있으니까 그걸로 인해서 자식들한테 이건 안 돼, 저건 안 돼 하면서 강요, 억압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자식들은 누구한테 얘기해요? 할아버지한테 에스오에스 도움을 요청해요. 사실 우리가 지금 불교 공부하는 이유는 많은 중생들하고 우리가 대화를 나누지만 거기에 답을 못 찾아요. 그 답을 못 찾으니까 누구한테 찾는 거예요? 부처님한테 찾는 거예요. 또는 자기의 종교를 찾는 거예요. 자기의 종교를 찾는 이유가 마음의 심신에 대한 부분들은 쉬고 싶은 거예요. 너무나 번뇌망상이 많고 다시 저 창조하는 내용이 주종, 주종이라 했을 때 이것을 지키고 있는 나라가 있고 이것을 지키지 않은 나라가 있습니다. 남방불교가 있어요. 남방불교는 스리랑카, 미얀마, 베트남 이런 식 이쪽에는 그쪽에 있는 국가에서 갖고 있는 종교가 국교가 뭐냐면 불교입니다. 국교가 불교에 있는 나라에는 스님들 밑에 국왕이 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있어요. 그래서 스님들의 말이 법인. 그래서 그 나라에 있는 그 왕들이 모든 것을 정치를 하게도 스님들한테 자문을 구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있다면 이것이 중국에 넘어와서 우리나라 넘어오면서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은 진화, 진화됐다고 보면 되는데 중국이라는 나라가 불교가 오기 전에 뭐가 있었냐면 선, 유불선이 있었어요. 네, 선이 있었고 그 다음에 도가 있어요. 그리고 유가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국가에서 정치를 하는데 정치를 하는데 너무 힘든 게 뭐냐면은 유가를 시켰더니 유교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 꼬장꼬장하는 거예요. 정치를 하는 너무 반하게 너무 힘들어요. 그 선을 딱 그 얘기했던 이, 이 도인들은 세상의 모든 걸 초탈해가지고 일을 안 하는 거예요. 국가에서. 국가가 생산적인 일을 해야 되겠는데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고 도인들이 신선들이다 보니까 신선들만 보여요. 야, 이건. 그래서 좋은 게 뭐냐면 불교인데 이 불교가 뭐냐면은 멀티 기능을 해요. 스님들은 역할은 어떤 것든 당신한테 오면 그것을 다 해요. 내가 전생에 갖고 있는 인연 때문에 내가 받는 과보이다. 인연에 갖고 있는 업이기 때문에 이 업에 대한 부분들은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한 거예요. 순응을 해요. 근데 국가가 봤을 때는 이 중국에 있는 사람들 봤을 때는 세상 천지에 도인들이나 이렇게 유가생 매일 싸움이 일어나는데 불교에 있는 스님들은 싸움을 안 해요. 중국에서. 심지어는 중국이 티베트를 공격을 했는데 티베트에 있는 스님들이 뭐예요? 전부 다 총칼 들고 싸운 게 아니고 뭐예요? 그냥 우리 삼일운동 하듯이 물러가라 물러가라 하신 거예요. 그 티베트에 있는 스님들이 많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중국 입장 봤을 때는 야, 이 불교가 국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게 도움이 되면 도대체 국가의 정치에 관하진 않는구나. 그래서 중국에서는 불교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인정을 하고 있고 그 성역화시키고 있어요. 그러나 이웃 종교는 기독교는 배척하는 이유가 이 기독교는 갖고 있는 그 사상 자체가 뭐냐면은 체제를 무너뜨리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말은 하나님이지만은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지만 다른 한편 봤을 때는 그 안에 있는 선, 유불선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체제를 다 전부시켜요. 당장에 보면은 오늘날에 한 마을에 제사를 지낸 집이 삼십 가구 중에서 삼십 가구 다 제사를 지냈다면은 칠십 년, 팔십 년대는 요즘에는 한 마을에 제사 지낸 가구가 한두 가구밖에 없어요. 나머지 다 들어왔어요. 다 이웃 정도. 왜? 제사를 지내기 싫으니까. 물론 이제 그분들한테 물어봤어요. 왜 제사를 지내기 싫습니까? 그랬더니 제사를 지내기 싫다는 것이 아니고 제사를 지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보면 십계명 중에 하나는 하나님 위에 다른 신을 믿지 말라는 계명이 있어요. 하나님 위에 다른 신을 믿지 말라 했을 때 내가 살아있을 때 내 아버지 엄마지만 돌아가시게 된 거예요. 그냥 거기에다가 제사를 지내게 되면은 무상 신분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도 그렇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해석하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스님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부모님이 있기 때문에 이 사바세계에 태어났고 그 인연을 데려왔기 때문에 사바세계에 있는 내 조상님을 제사 지낼 수도 있고 부모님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인정을 못하는데 또 하나 뭐냐면 이렇게 창조라는 것이 주종관계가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내가 말하는 건 무조건 법이야. 이게 다른 말로 하면은 내가 어렸을 때 이 절에 갔을 때는 절의 건물이 한 개밖에 없었어. 그 나가 열심히 불사를 해가지고 이 도량에 많은 가람이 형성이 됐어. 이건 누가 만든 거야? 내가 만든 거야. 그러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뭔가 바꾸려 치면은 공기 한 점, 먼지 한 점 바꾸는 거 용서하지 않아요. 왜? 내가 만들었던 손때 묻은 거였어. 일반 가정에서 그렇지 않나요? 일반 가정에서도 내가 만들어진 것을 누군가가 그것을 만지고 있으면 화가 나죠. 근데 그걸 나쁘게 보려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수행하는 스님들이 갖고 있는 이 도력, 법력에 따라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넓을 수 있고 좁을 수 있는데 그 공간 속에서 이제 주종가가 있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어그러뜨리거나 잘못된 부분이 생기게 되면은 그 잘못된 사람이 뭐 우리 잘 쓴 말 있잖아요. 중이 절이 있으면 떠나야 된다고. 절이라는 것은 그대로 있어요. 이게 중이 절이 있으면 떠난다. 이게 다 말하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자연이에요. 자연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자연을 우리가 왜 배척하고 살면 안 돼요.
자연이 우리한테 주는 그 고마움, 그 고마움이 있는데 자연을 우리가 배척한다는 의미는 이거 심각한 거예요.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기후 온난 이 모든 것들은 이 인간들이 뭐예요? 자연에 물리치는 거예요. 그 불교는 뭐냐면은 생명, 환경운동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이 세계는 환경이라는, 생명이라는 이 공존되는 그 삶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따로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든 것을 빌려서 쓰고 있는 거예요. 물론 내가 열심히 해서 금전적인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그 외적인 자연에서 갖고 있는 태양빛, 그 다음에 거기 공기, 산소, 이 모든 것들은 다 빌려 쓰고 있는 건데 그걸 마치 내가 소유한 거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착각 속에 있다 보니까 뭐가 생기는 거예요? 불교에서 말하는 자기 아상을 얘기합니다. 자기 상이 생기죠. 마찬가지로 이 창조라는 것도 사실 모든 것들은 만들어졌다 그러면 그 만들어져 있는 감사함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만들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함이 그것이 때로는 주종관계 형성이 되니까 문제되는 것처럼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것은 내가 이 회사를 어떻게 만들었는데 라고 하면서 그것을 이 주종관계를 만들어지게 되니까 문제 생기는 거예요. 얼마 전에 그 푸르멜 우유가 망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전문 경영인을 써가지고 수십 년 동안 그 흑자를 냈다가 갑자기 그 아들이 아버지가 만들어진 회사 내가 운영할게. 자기가 운영하면 오 년 만에 와삭 무너졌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자기 동력이 있는 거예요. 내 거 아닌 것은 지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아버님이 또 여러분 누군가 나한테 돈을 몇천억 줘도 이게 내 거 아니면요 가져가면 안 돼요. 탈락이 돼 있어요. 내가 갖고 있는 이 그릇이 자그마한데 큰 것을 내가 움켜쥐고 있으면은 그것은 자기한테 무거운 짐이 되는 거예요. 감당할 수 있는 무게만큼 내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나한테 누군가 삼십만 평 땅을 준다 하더라도 그 삼십만 평의 땅을 내가 받는 데서 내가 할 수 있느냐. 그 정도의 마음의 심력이 깊으면 모르되 심력이 깊지 않은 상태에서 그 땅을 받은 데 그 땅은 무용지물입니다. 십 분만 쉬었다 하겠습니다.